자, 두 문장의 뜻이 같도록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고르세요. Ronald is not as long as I am. 십니까? 로날드는 로날드는 나만큼 strong, 튼튼하지 않다. 그러면 내가 더 튼튼해요? 로날드가 더 튼튼해요? 내가. 그래서 I am stronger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B번이 되는 겁니다. 색깔을 좀 바꿀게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비교, 원급 비교 뭐 그리고 이제 최상급도 할 거고 한번 봅시다. 자, 내려가 볼게요. 원급을 이용한 중요 표현 가봅시다. 이백으로 할까? 오케이. Time. 자, 예문 바로 볼게요. Time is as valuable as money. 원래 그냥 time is valuable 하면 되잖아. 그죠? 시간은, 시간은 어때요? 시간은 가치 있다. 귀하다. 시간은 소중하다. 그런데 요 돈을 넣어가지고 문장을 좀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돈만큼 가치가 있다. 시간은 돈처럼 소중하다. 이렇게 갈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쓴다? Time is valuable 사이에 as valuable as money. 그러면 시간은 돈만큼이나 소중하다. As, as 우리 어떻게 해석한다고? 뭐뭐만큼 뭐뭐하다. 그러면 money만큼 valuable 하다. 되겠어요? 오케이. 자, 이거를 우리가 원급 비교라고 하는데 여기에 valuable은 반드시 뭐가 와야 된다? 원급이 와야 된다. 비교급 올 수 있다, 없다? 최상급 올 수 있다, 없다? 그래서 more valuable, the most valuable 이런 건 못 쓴다. 그냥 valuable 형용사 와야 된다. 알겠죠? 또 a cheetah can run as fast as a car. 치타는 차만큼이나 어떻게? 빨리 달릴 수 있다. 시속 뭐 백팔십 킬로미터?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아무튼 자동차 속도보다 어쩌면 더 빠르죠. 자, 그래서 이거는 부사가 왔어요. 근데 fastly, 뭐 faster 하는 거, 아유, fastly래. Fast, 자, 뭐죠? Faster, fastest 이런 거 못 온다는 거야. Fast, 원급이 와야 된다. 치타는 차만큼이나 자동차만큼 빠르게 달릴 수 있다.
그러면 이번에는 not을 넣어볼게요. not. 요 not을 넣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원래 as as는 뭐뭐만큼 뭐뭐 하던데 not이니까 뭐뭐만큼 뭐뭐 하지 않다 이렇게 되겠죠. 자, 예문 봅시다. Japanese is not as difficult as Chinese. 자, 일본어는 일본어는 중국어만큼 어렵다. 어렵지 않다. 자, 일본어는 중국어만큼 어렵지 않다. 그럼 누가 더 어렵다라는 거야? 중국어. 그래서 Chinese is more difficult than Japanese가 됩니다. 일어가 중국어보다 훨씬 더 어렵다. Japanese is less difficult than Chinese. 일본어는 중국어보다 덜 어렵다. 이렇게 되는 거죠. 되겠습니까? 그래서 not이 들어가면 똑같지 않거든. 그래서 일, 그대로 해석하면 돼. 일본어가 중국어만큼 어렵지 않다. 그래서 중국어가 더 어렵다. 일본어는 훨씬 쉽다. 이렇게 덜 어렵다. 이렇게 되는 거죠. 덜 어렵다. 일본어가 중국어보다 덜 어렵다. 중국어는 일본어보다 더 어렵다. more이랑 less는 어떤 관계? 반대 관계가 되겠죠. 정반대의 관계를 얘기합니다. 자, 예문 한 개 더 보겠습니다. I cannot speak Chinese as well as Japanese. 자, 그냥 이거 없이 그냥 가볼게. I cannot speak Chinese well 하면 뭐야? 나는 중국어를 잘 말할 수 없다. 근데 이렇게 해도 되는데 비교 대상인 우리 테마가 지금 비교잖아. 일본어를 넣어주고 싶단 말이지. 그래서 I cannot speak Chinese well, well 하고 요 사이에 뭘 넣는다? As well as Japanese. 나는 일본어만큼 잘 중국어를 말할 수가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물론 여기도 뭡니까? not이 들어갔죠? cannot도 not이 들어간 거니까, 그죠? 여기 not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말? 나는 중국어를 잘한다. 일본어를 더 잘한다. 중국어? 일본어죠. 나는 주, 일본어만큼 중국어를 잘 하지 못해. 이 말은 일본어는 잘하는데 중국어는 그만큼 못한다는 거잖아. 그래서 I can speak Japanese better than Chinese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중국어보다 더 잘 말할 수 있다. 되겠습니까? 예, 좋습니다. 자, 두 번째. 어, 이번에는 as as possible. 우리 독해할 때 많이 쓰는 표현인데 as as possible. 기억나는가 모르겠네. 볼게요. 예문. People reply to my email. 아, please reply to my email as soon as possible. 자, reply는 답장하다니까 제 이메일에 답장해 주세요. 가능한 한 빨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as soon as possible은 가능한 한 soon 빠르게.
요거는 가능한 한 조용하게, 가능한 한 침착하게 그 소식을 전했습니다. 다시 우리 얼마 전에 일본의 지진도 있었잖아요. 그죠? 자, 그 소식을 전한다고 생각해보고 가정해볼게. She reported the news as calmly as possible. 그녀는 가능한 한 침착하게, 차분하게 그 소식을 보도했습니다. 지진이 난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잃지 않았다. 근데 요거는 뭐예요? 요거는 부사로 쓰인, 쓰인 calmly가 되겠습니다. report를 가르쳐 주죠. 꾸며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도 쓸 수 있어. As as possible을 as as possible을 as as one can 이렇게 바꿀 수 있어. 그래서 어떻게 쓴다? Please reply to my email as soon as you can 이렇게. She reported the news as calmly as possible, as calmly as she could 이렇게. As as one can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물론 you니까 명령문이니까 you, she니까 she, 시제 과거니까 could, 시제 현재니까 can 이렇게. 그거를 우리 공식을 이렇게 적어놨거든요. 자, 다시 as as possible은 as as 주어 can. 요것도 우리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요거 공식 있으니까 기억해 주시고, 자, 밑에 거 한 개 더 가고 정리할 시간 줄게. 자, 이번에는 배수사, not이 아니라 뭐가 왔다? 배수사라는 게 왔어요. 배수사. 배수사가 뭐예요? Twice, 두 배, three times, 세 배, four times, 네 배. 그죠? 이 풀은, 이 수영장은 three times가 나왔네. Three times. 세 배 더 깊다. 저 수영장보다, 저 풀보다. 이 풀이 저 풀보다, 요거 만약 없다고 치면 이 풀이랑 저 풀이 비슷하게 깊은데 앞에 three times가 나왔기 때문에 몇 배? 세 배 깊다. 그러면 이 풀이 깊어, 저 풀이 깊어? <laughs> 이 풀이 더 깊어요. 몇 배 더 깊어요? 세 배. 그렇지. 그래서 this pool is three times deeper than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저 풀보다 세 배 더 깊다. 요거는 비교급 than, 요거는 as 원급 as. 요렇게 같이 쓸 수 있습니다. 요거, 요거 이해되겠어요? 이 수영장은 저 수영장만큼 깊은데 세 배니까 세 배만큼 깊다. 즉 세 배 더 깊다. 이 수영장이 저 수영장보다 deeper than, 더 깊다. 이렇게 되겠어요.
자, 그래서 오른쪽 잠깐 보고 가면, 자, 우리 이걸 또 이제 공식화한다 하면 뭐 굳이 안 해도 되겠지만 배수사 나고 as, as, a, 배수사 비교급 than a 이렇게도 쓸 수 있다. 반이면 half, 반도 배수사에 들어가는 겁니다. Twice 두 배, three times 세 배, four times 네 배, 다섯 배, 여섯 배는 다 똑같죠? Five times, six times 다 똑같습니다. 자, 요거 반도 배수사에 들어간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자, 최상급은 어떻게 쓰느냐? 최상급. 자, 봅시다. 일단 이제 the 플러스 최상급 우리 이렇게 많이 알고 있죠. 자, 그래서 the smallest country in the world is the Vatican. 바티칸이 어딘 줄 압니까? 바티칸이 어디 있냐면, 쌤 지도 보세요. 오른쪽에 지도 보세요. 여기 여기가 무슨 나라고? 이탈리아죠? 이탈리아 수도가 어딥니까? 이 아들 이 상식이 좀 많이 부족하구나. 이탈리아 수도, 수도는 로마죠. 로마 안에 교황, 교황청이 있는, 교황이 살고 있는 그 자그마한 도, 국가가 하나 또 있어요. 그걸 이제 바티칸 시국이라고 얘기를 해요. 도시 국가죠, 사실. 그래서 원래 우리 교황은 그 바티칸에 있거든요. 교황이 누군지는 알죠? 네, 그래서 그 곳이 바로 바티칸입니다. 로마 안에 있어요. 그래서 the smallest country, 자, 가장 작은 나라입니다. 가장 작은 나라. 세계에서 가장 작은 나라는 뭐다? 바티칸이다. 자, 이럴 때, 자, the smallest가 최상급이죠. The 플러스, 자, est, the smallest. 그리고 우리 뭐 썼습니까? 세계에서 할 때 in 썼죠. 세계에서 가장 작은 나라는 is 바티칸이다. 그러면 요거도 한번 비교해 볼까? 세라는 the shortest, 가장 키가 작습니다. 세라가. 누구 중에서? 세 명의 여성 가운데서. 여자 세 명 가운데서 키가 가장 작은 사람이 세라다. 어? 이 경우에는 in이 나왔는데 이 경우에는 왜 of가 나왔을까요? 자, in이 나오는 경우는 장소라든가 이런 거. 우리 전 세계 이런 장소의 의미잖, 의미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때는 우리 어, 단수 명사가 나오는, 자, 그 앞에는 in을 보통 써줍니다.
되겠죠? 근데 요거는 뭐예요? Three women이니까 뭐예요? 어, 복수 명사인데 비교 대상을 얘기할 때. 여자 세 명 가운데서 가장 키가 작다. 이렇게 할 때는 뭘 쓴다? Of를 쓴다. 그래서 우리 좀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보통 이제 단수 명사가 오면 in, 복수 명사가 오면 of 이렇게 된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되겠습니까?
네.
그래서 정확하게는 장소를 얘기를 하면 in을 쓰고 비교 대상을 의미하면 of를 쓴다라고 보면 되겠죠. 자, 그러면 승훈이가 아이들 가운데서 가장 막내다 이러면 of를 써야 될까요? in을 쓸까요? Of가 되는 거죠. 그러면 자, 민서가 우리 학교에서 키가 제일 크다 하면 in the in our school일까요? of our school일까요? 이렇게 쓴다는 거죠. 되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원급, 비교급을 이용한 최상급 표현. 자, 이번에는 자, 원급, 비교급을 이용한 최상급 표현인데 이게 뭔 말이냐면 최상급이야. 근데 그냥 최상급을 쓰지 않고 뭘 쓴다? 뭐를 이용해라? 원급, as as를 쓰거나 아니면 비교급 than을 써서 의미상 최상급을 만들어준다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최상급은 보통 the 플러스 최상급 쓰잖아. 그걸 안 썼는데도 최상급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한번 볼까? 미우라는 the oldest player on the team. 미우라는 그 팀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가장 오래된 선수입니다. 요거 뭐예요? 원급, 비교급, 최상급 중에 뭐다? 최상급이죠. 요거랑 같은 표현 볼게. 자, No player on the team is as old as Miura. 자, 미우라만큼 어, 나이가 많은 선수는 그 팀에 있다 없다?
늙은 없다.
이 말은 뭐예요? 최상급 썼어 안 썼어 지금? 안 썼어요. 근데 미우라가 지금 제일 나이가 많다는 거를 표현하고 있지.
네.
이걸 얘기를 하고 있어요. 또 No player on the team is older than Miura. 미우라보다 더 나이가 많은 선수가 팀에 있다 없다?
없다.
이거는 뭐다? 비교급 than을 썼는데 어? 최상급 the oldest의 표현이 나온 거죠. 되겠죠? 그 다음 Miura is older than any other player. Any other player on the team. 미우라가 older than 뭡니까? 나이가 많아. 누구보다? 그 어떤 다른 선수들보다 나이가 많다. 비교급인데 또 최상급이야.
그 다음 미우라는 older than 또 비교급입니다. 나이가 많아. All the other players. 다른 모든 선수들보다 나이가 많아. 팀에. 되겠어요? 이렇게 쓸 수도 있는데 우리가 좀, 좀 기억을 해야 될 게 좀 있다. 뭐냐? 비교급 된 다음에 any other이 나오면 뒤에 단수명사. All the 나오면 others는 생략해도 되고 써도 됩니다. All the other 해도 되고 all the players 해도 된다. 대신 players는 단수야, 복수야?
복수.
자, 요거 두 개 좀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요거를 같이 기억을 좀 해주셔야 돼요. 자, 요렇게 묶을 수 있는 거. 요거 내신에도 나와요. 그래서 최상급을 요렇게 네 가지 형태로 바꿔 쓸 수도 있다. 최상급을 네 가지 형태로도 바꿔 쓸 수 있다. 자, 그러면은 자, 그럼 우리 한번 복습해 봅시다. 그러면은 제일 쉬운 걸로 승훈이가 에스에이치가 is the tallest 이렇게 할까? 승훈이가 가장 키가 크다. Tallest boy다. 어디에서?
학교에서.
In my class에서 하자. In my class. 자, 우리 우리 교 우리 반에서 자, 승훈이가 가장 키가 크다. 자, 이거를 첫 번째 어떻게 바꿀까? 첫 번째. 승훈이만큼 키 큰 아이는 없다 해보자, 그러면. 일단 no boy in our in my class 요거는 그냥 이제 줄일게. 안 쓸게. 자, no boy is as tall as 승훈 이렇게 하면 되겠지. 또 승훈이보다 더 키가 큰 아이는 없다. No boy in my class is taller than 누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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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쉼표 안 되는데 아무튼 승훈. 자, 여기까지 쉽다. 요거 세 번째 네 번째가 조금 어렵죠. 그럼 이번에는 뭐다? 승훈이가 그 어떤 아이들보다도 크다. 보자, 그러면 승훈 is taller than 어 요까지는 다 똑같지?
Any.
똑같고 여기다가 두 가지 형태를 쓸 수 있잖아. Any other 단수명사 boy, all the other 그 다음 뭐가 온다? 그렇지, boys 복수명사 온다. 물론 요거는 생략할 수가 있다. 그죠?
네.
그 다음에 뭔데? In my class, in my class가 오면 되는 거죠. 되겠죠? 자, 요렇게 우리 구분해 줍시다. 자, 다시 돌아옵니다.
C번 최상급을 이용한 중요 표현. 중요 표현이니까 중요하지. <laughs> 자, 볼게요. Zootopia is the funniest movie that I have ever seen. 이건 뭐예요? 주토피아는 주토피아 봤어요?
네.
어, 봤지. 주토피아는 the funniest, 자, 가장 재미있는 영화입니다. 어떤 영화? That 내가 이때까지 본 영화 중에서 과거부터 시작해서 내가 현재까지 이때까지 본 영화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 영화 중에서 주토피아가 어떻다? 최고다. 그래서 이 뒤에는 뭘 썼다? 현재 완료의 경험을 써준 거예요. 왜? 과거부터 현재까지. 그렇지. 그래서 뒤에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내가 I've ever seen. 내가 이때까지 본 영화 가운데서 가장 재미있는 영화이다. 그 다음, She is the most beautiful woman he has ever known. 그가 지금까지 알아왔던 여자들 가운데서 가장 아름다운 여성이다. 요것도 사실 여기 뭐가 생략되어 있다? That 생략되어 있는데 요거 생략했잖아. 생략할 수도 있거든요. 요건 또 뭐다? 현재 완료의 경험을 나타내준다. 되겠습니까? 그 다음에 자, one of. 우리가 보통 이제 one of가 나오면 뒤에 복수명사, 동사는 단수 동사가 온다고 되어 있거든요. 왜냐하면 여러 개 중에 한 개니까, 여러 개니까 복수가 와야 되고 그 중에 한 개니까 동사는 단수로 받아줘야 돼요. 요거랑 최상급이랑 합쳐볼게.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The Eiffel Tower is one of the tallest buildings in Paris. 에펠탑이 파리에서 가장 높은 건물들 가운데 one, 하나이다. 에펠 타워가, 아니, 에펠이라는 사람이, 구스타프 에펠이라는 사람이 이 저 저 뭡니까 저 죽은 지 백 년 됐어요. 그러니까 작년이지. 이십일 일월이니까 작년 이십칠 일일 거예요, 아마. 이 사람이 죽은 지 백 주년이었어요. 그래서 에펠탑이 그때 몰라 왜 그런지 모르죠. 파업을 합니다. 그래서 관광객들이 들어갈 수 없, 없었어요. 자, 그런 좀 에피소드도 있습니다. 에펠탑이 파리에서 가장 높은 건물들 가운데 하나이다. 에펠탑에 올라가면 파리 시내가 다 보이죠. 나중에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자, one of 다음에 the 최상급 복수명사 이 표현 기억하겠습니까? 오케이, 이것도 우리 같이. 항상 중요한 거는 복수명사가 나온다는 거.
At most, at least인데 자, 한번 보겠습니다. At most. 자, 뜻 기억해야 돼요. 기껏해야 이런 뜻입니다. 기껏해야. At least는 적어도 최소한 뜻을 기억하면 돼. The number of는 뭐뭐의 수죠? 잠깐 보고 갈게. The number of 다음에 복수명사 단수동사. 뭐뭐의 수란 뜻이고 a number of는 복수명사 복수동사인데 많은 many의 의미가 돼요. 요것도 우리 구분해 줍시다. 자, 일단 올라갈게. 사람들의 숫자입니다. 그 목록에 있는 사람들의 숫자는 at most 기껏해야 십오, 열다섯 명이었어. 요거는 많다는 뜻이야. 지금 적다는 뜻이야.
적다.
적다. 기껏 해봐야 열다섯 명밖에 안 돼. 이런 뉘앙스가 되겠죠.
네.
밑에는 the plane crash. 그 비행기 충돌은, 비행기 사고는 죽였습니다. 적어도 최소한 백 명의 사람들의 목숨을 앗아갔다. 이거는 적단 말이에요? 많단 말이에요? 많다라는 뉘앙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적어도 백 명, 그 이상일 수도 있다. 지금은 또 위급 환자지만 나중에 또 목숨을 이- 어, 죽을 수도 있는 거죠. 사망자가 더 늘어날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렇습니다.